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기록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니라. 구약 목록 이야기로 확 꿰뚫어라. 아담 PhD 논문으로 왕되다. 그렇지만 진짜 왕은 나다. 세계사 속에 내 나라 이스라엘을 세우겠다. 국민을 만들어서니 법도 제정하고 영토도 주겠다. 모델이 되라고 나라를 만들었는데 엉망이구나. 그런데 다윗 너는 내 마음에 합한 모델 왕이다. 다윗의 길로 가지 아니하고 여로보암의 길, 아합의 길로 가는 왕들아, 내가 예언하건대 너희는 반드시 앗수르의 바벨론에 망한다. 그렇다고 너 바벨론 어수대지 마라. 너희도 결국 망한다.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되고 성경 공부 부흥 운동이 일어나는 것을 보라. 앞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올 것 같은 예감이 들지 않는가? 구약을 단숨에 확 깬 다음 신약에 붙여라. 갈릴리 예수 첫 유월절에 예루살렘에서 탐유서기사의 주인공으로 뜨시다. 8개월 후 갈릴리로 이동, 갈릴리도 덜썩덜썩 주 2, 3 유월절이 지나 제자훈련 MT 초막절까지 갈릴리 사역 완료. 드디어 갈릴리를 떠나 오랜만에 예루살렘에서 초막절 수전절 대중설교하시고 제자들에게는 유언강론 감다포 남기시고 십자가에 처형되시다. 예수 부활 이후 갈릴리 사나이들 예루살렘에서 교회 개척, 혜성같이 나타난 바울 해외 갈라디아 교회 개척, 2차로 빌립보 데살로니가 고린도 교회 개척, 3차로 에베소 교회 개척 중 고린도 교회 말썽을 부리나 다행히 잘 해결되고 1, 2, 3차 여행 마무리한 후 드디어 로마 제국을 밟으니 열방의 제국 무너지고 죽임당하신 어린 양 영원히 통치하시리라. 하나님은 왕이시다. 아멘.